안녕하세요. 유쾌한 써니입니다. 아, 오늘은 어, 한글 보고서 작성할 때 쪽번호 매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해요. 쪽번호 매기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봐서는 헷갈리기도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자, 쪽번호 매기기를 함께 해보면서 어떻게 쪽번호를 매기면 좀 쉬울까 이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긴 하지만 여기에다가 쪽번호를 한번 매겨보도록 할게요. 자, 쪽번호 매길 때에는 맨 위에 보시면 쪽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에 가보시면 뭐 쪽번호 매기기 이렇게 있는데 어, 이렇게 마우스 포인트만 대기만 해도 이렇게 풍선 도움말이 떠서 컨트롤 엔 피라는 단축키를 안내를 해주죠. 자, 컨트롤 엔 피를 눌러서 자, 쪽번호 매기기를 불러올게요. 쪽번호 매기기를 불러왔더니 대화 상자가 떠서, 자, 지금은 페이지가 하나가 있잖아요. 요 페이지에 요 하단에 하단 가운데에 쪽번호가 매겨진대요. 지금 현재 쪽번호 형식은 아라비아 숫자고요. 이렇게 쪽번호 앞뒤에 줄표가 들어가 있게 만들어 볼게요. 자, 넣기 했더니 이렇게 쪽번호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쪽번호가 나왔는데 저는 어, 페이지를 하나 추가해 볼게요. 지금 커서가 깜빡깜빡 되어 있는 요 곳에서 컨트롤 엔터를 했더니 컨트롤 엔터를 했더니 이렇게 페이지가 요 커서를 기준으로 다음에 새로운 페이지가 생기면서 쪽번호가 자연스럽게 이 페이지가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는 요 제일 첫 번째 페이지를 보고서 표지로 만들려고 해요. 자, 보고서 표지라고 체크를 해놔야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겠죠. 그래서 글상자를 이용해서 보고서 표지라는 걸 표시를 해볼게요. 자, 보고서 표지라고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보통 보고서 표지에는 쪽번호가 안 나와요. 그쵸? 그 다음 페이지부터 쪽번호가 일 페이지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럼 저는 요 일 페이지에는 쪽번호가 안 보이게 할 거고 요 이 페이지에는 쪽번호가 일 페이지부터 시작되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일 페이지에 커서를 놓고 쪽에 현재 쪽만 감추기를 체크하세요. 그리고 내가 감추려고 하는 거는 쪽번호다. 선택하시고 설정하시면 일 페이지에는 쪽번호가 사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페이지에는 쪽번호가 이 페이지가 아니라 일 페이지여야 돼. 그럴 때에는 이 페이지에 커서 깜빡깜빡 놓으시고 새 번호를 시작! 쪽번호를 일 페이지부터 넣기 하시면 일 페이지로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됐죠?
자, 그런데 내가 쪽번호를 싹 지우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 보기에 가보시면, 자, 조판부호를 한번 딱 체크해 볼게요. 그랬더니, 자, 쪽번호 위치, 자, 그 다음에 감추기 했죠. 자, 요렇게 처음에는 쪽번호 넣기, 그 다음에 일 페이지 감추기, 이 페이지 새 쪽번호, 요것들을 다 지워줘야 돼요. 이렇게 지워줘. 얘도 지워줘. 그런 다음에 다시 조판부호를 체크를 해제할게요. 그랬더니 어때요? 없어졌죠? 다시 그 상자까지 제가 지워버렸네요. 실수로 그 상자를 다시 넣을게요. 자, 이번에는 쪽번호를 넣는데 제가 이것을 제본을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런데 제본을 하면 왜 보통 우리 책에 보면은 쪽번호가 왼쪽 페이지에는 왼쪽 하단에 있고 오른쪽 페이지에는 오른쪽 하단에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제본했을 때 쪽번호가 왼쪽 페이지는 왼쪽에, 오른쪽 페이지는 오른쪽에 이렇게 놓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우리 쪽번호 매기기 있잖아요. 자, 컨트롤 엠피라고 했어요. 엠피를 눌러서 쪽번호를 매기는데 바깥쪽 아래쪽에다가 쪽번호를 놓겠다. 위치를 이렇게 지정을 해줄 거고요. 넣기 할게요. 그 다음에 가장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쪽번호 확대 축소하는 난이 있어요. 자, 저는 맛쪽을 선택을 할 거예요. 쪽 모양을 맛쪽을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우리 책 배분한 것처럼 그거를 맛쪽이라고 하거든요. 자, 맛쪽 선택하시고 설정을 하면, 자, 일 페이지, 자, 이 페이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아까 일 페이지 포-, 표지에는 안 나오게 하는 방법 한 번 더. 쪽에서 현재 쪽만 감추기, 쪽번호 체크. 그 다음에 이 페이지에 가서 새 번호로 시작, 쪽번호 일 페이지 넣기. 자, 그럼 얘가 오른쪽 페이지가 되잖아요. 컨트롤 엔터. 자, 이 페이지. 자, 보세요. 왼쪽 페이지는 이쪽, 왼쪽 아래, 오른쪽 페이지는 오른쪽 아래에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쪽번호 넣고 삭제하고, 또 제본으로 넣고, 또 보고서 표지에는 쪽번호가 안 나오게 하고, 이런 방법 진행했어요. 알고 있으면 정말 꿀팁이겠죠? 자, 연습 한번 해보시고 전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또 영상 촬영해서 만날게요. 안녕.